오늘 영상은 우리 집 통신비를 지켜줄 골키퍼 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합니다. 토트넘이 이제는 정말 강등권 싸움을 신경 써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현재 토트넘이 승점 24점으로 15위, 에버튼이 토트넘보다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태에서 토트넘보다 승점이 1점 부족한 23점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레스터시티가 토트넘과의 승점 차이가 이번 경기에서 레스터시티가 승리를 했기 때문에 승점 7점 차이로 좁혀졌습니다. 점점 더 강등권과 승점이 좁혀지고 있는 상태고, 최근 리그 성적을 보면 4연패 중이고요. 더 넓게 보면 7경기에서 1무 6패, 최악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그에서 승리를 거둔 경기가 12월 15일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였어요. 그리고 그 뒤에도 더 기간을 늘려보면 풀럼과의 경기, 그러니까 13라운드 경기 이후로 11경기 동안 1승 2무 8패, 정말 최악의 성적이거든요. 지난 12월부터 기록하고 있는 성적인데, 애초에 이번 시즌 리그 성적이 23경기에서 7승 3무 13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평균 승점이 1.04점이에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토트넘이 지금 성적 자체가 얼마나 망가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최근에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에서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되는 부분이 당연하게도 너무 극단적인, 그리고 너무나 밸런스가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경기가 운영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 특히나 전방 압박을 할 때 미드필더 라인에 있는 두 명의 선수가 너무 공격적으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지난 경기에서도 베리발, 벤탄쿠르, 사르 이 세 명의 미드필더가 구성이 됐는데, 베리발과 사르가 특히나 앞쪽에서 강하게 압박을 걸면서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형태를 보여줬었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좌우 측면 공격수 손흥민과 쿨루셉스키 두 명의 선수가 가운데로 또 많이 들어가요. 이게 아무래도 이 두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이 가운데 지역에서 상대를 강하게 압박을 하겠다는 의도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이 가운데 지역에서의 압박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요. 여기에 더해서 손흥민과 쿨루셉스키가 가운데로 들어가다 보니까 좌우 측면에 너무 넓은 공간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베리발과 사르가 너무 높게 올라갔기 때문에 뒤에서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있는 벤탄쿠르가 커버를 해야 되는 공간이 너무 넓어요. 그렇다고 해서 수비 라인에서 같이 올라와서 간격을 좁히고 압박을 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특히나 요즘에 토트넘이 부상자가 너무 많아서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이니까 간격이 유지가 거의 불가능한데, 그 상황에서 앞쪽의 선수들만 많이 배치가 되니까 당연히 간격은 멀어지고 공간은 많이 발생을 하고, 상대팀 입장에서는 편안하게 탈압박을 해서 토트넘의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이에요. 이 장면을 보면 이게 리버풀과의 경기였는데 최전방에 있는 솔랑키가 있고요. 두 명의 미드필더인 메디슨과 사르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손흥민과 쿨루셉스키 이렇게 5명의 선수가 있는데 압박을 전방에서 달려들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 다음 장면에서 솔랑키가 달려가고 있고 메디슨과 사르도 앞으로 튀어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는 왼쪽에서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센터백을 압박하려고 하니까 순간적으로 공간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 가운데 공간에서 압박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볼을 소유하고 있다가 달려나오는 토트넘을 보고 빈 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너무 편안하게 압박이 들어오는 걸 보고 토트넘의 뒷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주는 순간 편안하게 볼을 가지고 전개할 수 있는 상황이 리버풀에게는 펼쳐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비슷한 장면이 계속 똑같이 나와요. 이 장면도 보면 이거는 첼시와의 경기인데 이 장면에서 토트넘이 또다시 두 명의 미드필더, 좌우 측면 공격수, 최전방 공격수까지 5명의 선수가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 첼시가 두 명의 센터백, 그리고 왼쪽에 있는 풀백이 있고 오른쪽에 있는 풀백은 가운데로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똑같은 장면인데 손흥민, 솔랑키, 존슨 3명의 쓰리톱이 상대의 수비 라인을 향해 달려들고 있고 미드필더들도 앞쪽에서 달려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풀백이 오른쪽에 있다가 가운데로 들어가 버리면 이 선수는 완전히 자유로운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압박이 들어갔는데 분명히 한 명 한 명씩 붙어있는 상황인데 가운데로 들어간 오른쪽 풀백은 아주 여유로운 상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이 다음 장면에서 결국에는 상대가 공격을 전개하는데 이 비어있는 공간을 활용해서 편안하게 탈압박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장면에서 토트넘이 되게 많은 선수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공간이 너무나 많이 나니까 이 공간을 활용해서 역습을 하는 순간 당연히 위협적인 공격이 될 수가 있겠죠. 실제로 이 다음 장면에서 공격이 전개가 되면서 첼시가 득점을 하는 장면이었거든요. 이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도 보면 앞쪽에서 3명의 쓰리톱이 상대의 수비 라인을 압박을 하러 가고 있고 2명의 미드필더가 또 앞으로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런데 수비 라인은 그렇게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에서는 달려가는데 수비 라인은 올라가지 않으니까 당연히 요 가운데에 공간이 많이 생기겠죠. 특히나 아까처럼 오른쪽 풀백이 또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이 공간에서 편안하게 움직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패스가 들어가는 순간 너무나도 편안하게 이 패스를 받아서 공격을 전개할 수 있는 아주 넓은 여유가 발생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정말 말 그대로 반을 갈랐을 때 앞쪽에 있는 선수들은 달려나가고 있고 뒤쪽에 있는 선수들은 뒤에만 머무르고 있으니까 요 사이 간격이 너무나 넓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어제 레스터시티와의 경기 장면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 장면에서도 최전방 공격수 히살리송, 그리고 왼쪽 오른쪽 측면 공격수인 손흥민과 쿨루셉스키가 가운데로 들어오고요. 베리발과 사르가 달려나가면서 중원에서 또 싸움을 걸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가운데 지역에 이렇게 뭐 토트넘의 많은 선수들이 블럭을 만들고 압박을 하는 건 좋은데 압박이 일단 타이밍도 안 좋아요. 압박을 여기서 성공을 못했고 그렇게 되면 좌우 측면의 공간이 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벤탄쿠르가 혼자 이 넓은 중원 공간을 커버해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토트넘의 5명의 선수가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는데 좌우 측면에 공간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중원에서는 벤탄쿠르 혼자 2명의 미드필더를 상대를 해야 되는 상황. 그래서 여기서 편안하게 압박이 풀려나와서 앞으로 볼이 전개되는 순간 당연히 토트넘은 이 넓은 공간을 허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맞이하는 거예요. 어제 실점할 때도 똑같았습니다. 실점할 때 보면 아까랑 똑같죠? 손흥민, 히샬리송, 쿨루셉스키, 베리발, 사르 이렇게 5명이 달려들고 있는데 레스터시티가 왼쪽 풀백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공간은 그냥 비워두는 거예요. 가운데에 압박만 하러 올라가서 다 같이 압박이 되는 게 아니라 앞쪽에 있는 공격 자원들만 압박을 하고 있고 다른 선수들이 좀 지쳐 있으니까 뒤에서 압박을 못 올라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편안하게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는 순간 자연스럽게 레스터시티가 여기서 수적 우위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패스 한 번에 이게 2대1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한 명 한 명씩 이제 풀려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면서 벤탄쿠르가 혼자서 이 넓은 공간을 커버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측면 공간을 위해서 달려나가야 되는 상황이 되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하나하나씩 무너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측면으로 패스가 될 때 벤탄쿠르가 혼자 가운데 있다가 측면으로 끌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다시 중원이 공간이 발생하는 이런 장면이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벤탄쿠르가 측면으로 달려가면서 볼을 경합을 했는데 이 경합한 볼이 뒤로 또 흘렀어요. 세컨 볼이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볼을 가지고 레스터시티가 공격을 전개하는데 이미 벤탄쿠르는 중원을 비워두고 측면으로 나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원에 공간이 많이 비어있는 상태고요. 포로도 측면으로 올라가 있었기 때문에 이 공간이 또 비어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장면에서 베리발과 사르가 열심히 내려와주고 있지만 이 내려와주는 동작에 중앙에 있는 공간, 측면에 있는 공간이 둘 다 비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측면 지역으로 패스를 보내줬을 때 이 측면 공간을 아무도 커버를 못했고요. 여기서 크로스 편안하게 득점이 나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것만 봐도 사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얼마나 지금 허술하게 너무나 극단적인 플레이를 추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토트넘을 상대하는 팀들은 토트넘이 달려들 때 뒤에 있는 공간을 활용해서 탈압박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늘상 토트넘의 수비 라인이 매번 무너지는 패턴이 거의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금 12월부터 현재까지 거의 한 두 달여 기간 동안 11경기에서 1승 2무 8패, 이 기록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 본인의 너무 극단적인 성향 때문에 나오고 있는 이 문제다라는 것을 지금 토트넘도 알고 있어야 되는데, 토트넘이 부상자가 물론 너무나 많은 상황이긴 한데 10명이 부상을 당하고 있죠. 그런데 이 부상자들을 감안하더라도 남아있는 선수들이 15위까지 기록할 만한, 그리고 11경기에서 1승밖에 거두지 못할 만한 그런 팀과 스쿼드는 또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토트넘이 부상자가 복귀하기 전까지, 토트넘의 스쿼드가 다시 완벽해질 때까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믿고 기다려주려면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어느 정도 본인의 전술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강등권으로 내려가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까지 강등권까지 바라보고 있는 순위가 됐는데 토트넘이 뭐 우승권 팀은 아닐지라도 유럽 대항전을 경쟁하는 팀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강등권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아직까지도 경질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 걸 보면 어디까지 내려가야 경질을 할 것인지도 정말 뭐 궁금해지기도 하고요. 과거에는 이제 뭐 감독들을 너무 믿지 않아서 너무 조기에 경질하는, 특히나 뭐 무리뉴 감독이 리그컵 결승전을 앞두고 경질되는 이런 이제 상황도 있었는데, 이제는 반대로 너무 감독을 믿어서 강등권까지 내려가고 있는데 감독을 경질한다는 이야기가 안 나오는 최악의 구단 운영을 보여주고 있는 토트넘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이 흐름을 가장 빨리 끊어낼 수 있는 건 감독을 경질하면서 분위기 반전을 하는 건데, 그 분위기 반전을 하지 않으면 토트넘이 아마도 이 강등권 싸움을 이번 시즌 끝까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